소띠와 토끼띠 궁합. 남자가 소띠, 여자가 토끼띠일 때 낭만적인 사랑이 가능하지만 결혼 후 여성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. 여자는 소띠 남자의 우직함과 듬직함, 친절함에 믿음을 얻는다. 남자가 토끼띠, 여자가 소띠일 경우 지출이 수입을 초과할 가능성이 있어 재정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다. 함께 생활이 가능하지만 띠 궁합이 높은 편은 아니다. 남자는 집안의 주요 대소사를 결정할 때 여자와 상의해서 결정하면 좋다. 여자는 남자의 의견을 맞춰주는 것이 좋다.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정이 쌓이면 쌓일수록 좋아지게 된다. 소와 토끼는 서로 하기 나름인 평범한 궁합이라고 할 수 있다. 서로의 반대 성향으로 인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을 서로의 조언으로 미리 예방할 수 있다. 서로를 알아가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있는 그대로 인정해줘야 즐겁게 지낼 수 있다. 소와 토끼는 서로 특별한 충돌 없이 무난하고 무탈하게 지낼 수 있는 관계이다.